안녕하세요. 저는 98년도 방콕 아시안게임 수영 접영 200m에서 금메달을 딴 조희연이라고 합니다. 이제 결혼을 하게 되고 제 아이 둘을 낳고 키우게 되면서 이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공부를 즐겁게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딱 네 가지로 줄여서 얘기를 해본다면, 우선 딱딱한 규칙에서 벗어나서 아이들의 개성을 살려줄 수 있는 교육이고요. 저희가 8Q를 토대로 해서 자체 개발한 커리큘럼을 통한 아이들이 스스로 오감을 통해서 터득할 수 있는 그런 교육입니다. 세 번째로는 벽으로 한계를 두지 않고 자연 속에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정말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에볼라나 메르스와 같은 그런 바이러스 때문에 저도 제 아이들을 데리고 사람 많은 곳에 가는 게 정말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첨단 기술이 적용된 친환경 살균 소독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아, 아이들 교육이요? 네, 아이들 교육은 일단 어릴 때는 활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영어라든지, 그리고 창의력을 높여주는 것 위주로 가르쳤으면 좋겠는데.
공부를 너무 강제적으로 시키는 것보다는 좀 자유롭게 뭐 좀 자연에서 좀 뛰어놀고 이런 것도 좋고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많은 것들을 접하게 해보고 싶어요.
아무래도 한 선생님이 그런 모든 전문 분야를 다 커버할 수는 없겠죠. 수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커버를 할 거고요. 예술 분야 같은 경우에는 기라성 같은 배우들을 코칭하신 브로드웨이 뮤지컬을 감독하고 계시는 분이 저희와 함께 할 거고요. 아이들에게 멘토가 되어 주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가 제공할 겁니다.
Well, Spark is actually a musical theater school. And when I was told about KIDSECCLE, I thought, when I was a child, my father was a theater professor, and I was involved with this children's theater workshop. And the difference it made, not only in my life, obviously I now have gone on and have made success of doing theater, but the other kids of our community, and made a huge impact in their lives, not only for those, and there were actually quite a few that continued on in theater, but it was also those that became lawyers, that became teachers. What theater does for the confidence of children is amazing. And so at this age, at this young age, to bring musical theater to these children and to this school is very, very exciting. And not only exciting, I think it's important. And I'm very happy that this school is going to work with Spark and make this happen. I think the future of both programs and the future of every child that is going to be a part of KIDSECCLE is just going to shine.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Up above the world so high, like a diamond in the sky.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요즘은 글로벌한 시대이기 때문에 영어는 필수로 필요로 하다고 생각을 하고, 영어가 있으면 세계적으로 나가서 아이들이 그 어떤 일이든 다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영어는 어릴 때부터 꼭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어는 이제는 그냥 필수기 때문에요. 어렸을 때부터 그냥 생활처럼 가르치고 싶어요. 근데 그런 교육이 이제 뭐 스포츠랑 예술이랑 영어가 다 통합돼가지고 그냥 자연스러운 교육이 됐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항상.
저는 영어로 활동을 하면서 아이들이 편하게 영어를 배울 수 있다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긍정적이고 또 꼭 보내고 싶어요.
제가 딱 지향하던 그런 교육을 하는 곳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직접 피부로 느낄 수 있고 또 직접 체험할 수 있고 또 강제적인 공부를 통한 교육이 아니라 어떤 이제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하는 곳이라는 생각에 저는 이제 아직 <laughs> 내년에 아이 엄마가 되는데요. 아직 이제 보내려면 몇 년이 남긴 했어요. 근데 미리 예약해 놓으려고요. 네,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스펠링을 종이로 다 외웠어야 됐고 영어는 너무 답답하고 꼭 힘들게 해야 되는 걸로 인지했었는데 놀이하면서 언어를 배울 수 있다는 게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놀이로 어떤 이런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거는 정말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네.
예.
어른들은 이런 거 없을까요? <laughs>
필요한데. <laughs>
아이들에게는 일단은 모두가 똑같이 받는 교육보다는 개인의 개성을 살리는 교육을 시켜주고 싶어요. 아이들마다 자기들이 잘할 수 있는 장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개발할 수 있고 찾아줄 수 있는 교육을 시키고 싶거든요. 가둬져 있는 교육이 아닌 아이들이 자유롭게 자기 감정도 표출하고 자기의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교육이었으면 좋겠어요.
항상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 그냥 자연에서 교육시키면서 자유롭게 키우고 그냥 체험을 많이 시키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여행도 많이 데리고 다니고 싶고요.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진짜 스포츠라든지 예술이라든지 이런 계통으로도 굉장히 많이 접하게 해서 본인의 장점을 어렸을 때부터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시키고 싶었어요.
키즈에끌은요, 키즈는 한 아이를 뜻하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에클레시아에서 에끌을 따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그걸 붙여서 키즈에끌이라고 지었는데요. 에클레시아는요, 선택받은 사람들이 모이는 그 공간을 뜻하거든요. 고대 그리스에서는 문화, 철학, 예술, 스포츠 분야에서 최고인 사람들이 모여서 교류하던 곳입니다.
그래서 키즈에끌은 아이 한 명 한 명의 개성을 살려서 그 아이가 정말 최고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세상적인 아이가 아닌 세계적인 아이로 발돋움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최고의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네, 예체능 프로그램 확인을 해봤는데요. 그 국가대표 출신들 선생님들이 가르친다고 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전문적인 선생님들이다 보니까 기초부터 탄탄하게 배울 수 있다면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국가대표, 그것도 이제 메달리스트들을 아이들과 직접 만나게 해서 이렇게 교육에 참여시킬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다른 곳이랑은 굉장히 차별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그런 분들이 함께 함으로써 아이의 어렸을 때부터 아이의 잠재력을 이렇게 좀 찾아내서 그 아이의 잠재력을 키워줄 수 있는 또 그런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 마음에 들고 다른 곳보다는 차별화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글쎄요, 그런 선수들을 만날 기회가 있다면 아이들한테 어떤 동기부여 이런 게 될 것 같고 그냥 신기할 것 같고 뭔가 아, 내가 수영을 배우고 싶은데 저 선수가 그랬으니까 나 이렇게 하고 싶다, 뭐 저 선수처럼 되고 싶다 이런 꿈이 좀 더 많이 생길 것 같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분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아니면 관련된 데를 일부러 찾아서라도 좀 다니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뭔가 아이들이 꿈을, 설렘을 가질 수 있는 자리가 된다면 엄마들도 견학이 가능하다면 참 좋겠네요. <laughs> 제가 자꾸 탐이 나죠.
평소에는 집에서는 접할 수 없는 것들을 교육을 통해서 배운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공부도 놀이로 통한 공부가 아이들에게는 정말 좋은 자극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던 게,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런 8Q에 대해서 이제 교육이 잘 되면은 나중에 이렇게 사회에 적응하는 능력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긍정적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원하던 <laughs> 교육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다 들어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에 시골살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뭐 창의성이라든지 거기가 일단은 논이나 밭 같은 넓은 공간에 뛰어다닐 수 있는 곳이다 보니까 놀이를 스스로 만들어내야 되는 창의성, 그리고 같이 어울려서 만들어야 되는 사회성, 그리고 또 그곳에서 아이들하고 얼마나 조화를 서로 이룰 수 있는지에 관련된 거, 이런 되게 여러 가지들이 많이 접목이 좀 됐던 것 같은데 정말 아쉬웠었던 게 영어 부분하고 예술적인 부분에 추가적인 부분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고 이런 내용이 있으면 참 좋겠다 아쉬웠던 부분들을 저는 둘째 아이의 <laughs> 접목을 시켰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AQ는 IQ라는 거 한번 들어보셨죠? 그런 IQ와 같은 지능지수 또는 EQ 감성지수 이런 지수들 중에서 아이들이 오감을 통해서 터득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수 8가지를 저희가 추출을 해서 교육 커리큘럼을 만들었습니다.
교육 공간에 수영장도 있고 책상이 없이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아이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아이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어린 시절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만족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마음이 놓이고요. 저 같은 경우도 그냥 아이만 키우는 사람이 아닌 워킹맘이 이제 앞으로 될 거기 때문에 이제 어딘가에 이렇게 아이를 맡겨놓고 제가 일을 하러 나가고 이제 외출을 하고 이러는 게 참 마음이 편치만은 않을 것 같은데 그런 시스템들이 도입이 됐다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마음 편히 아이를 이제 맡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지금 이제 많은 엄마들이 걱정하는 문제에서 해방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돼요. 예, 너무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이 첫째가 이제 5살이고 둘째가 2살일 때 뉴질랜드에 한 3개월 정도 다녀온 적이 있었는데 거기 어린이집을 제가 잠깐 보냈었어요. 근데 거기 가니까 거기도 이제 벽이 없고 문이 없고 굉장히 오픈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좀 생소한 환경이라 이 상태에서 아이들이 잘 집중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아이들이 뭐 거기서도 이제 영역별로 다 뭐 공간이 나누어져 있었긴 하지만 선생님이 이제 뭐 무슨 시간 무슨 시간 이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또 따로 떨어져 있다가 잘 모이기도 하고 그렇게 제가 걱정했던 것처럼 어수선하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믿을 수 있는 수영장을 고르기가 굉장히 어렵고 아이들 전용 수영장이 많이 생기고는 있지만 수질 문제 때문에 보내기가 걱정이 많이 되는데 키즈에끌에서 세계적으로 처음으로 이렇게 좋은 수영장을 만든다면 부담 없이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도 알레르기 체질이고 아이들이 그런 걸 받다 보니까 어딜 보낼 때 아이들한테 해롭지 않을까, 피부에는 좋을까 그런 걱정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키즈에끌을 믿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4살부터 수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어린 시절부터 염소로 소독된 수영장 물에서 거의 살다시피 했어요. 그래서 그런 독한 물에서 수영을 하다 보니까 아토피가 굉장히 심해졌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그런 안 좋은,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 교육을 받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이 불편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정말 면역력이 아주 약한 100일 정도밖에 안 된 아이들도 들어가도 안전한 그런 수처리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회사와 조인트를 해서 지하 1층에서부터 4층까지 이 건물 전체를 미국 FDA 승인을 받은, 그리고 또 락스보다 80배 소독력이 강하면서 먹을 수도 있는 천연 살균 소독제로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한 그런 공간을 아이들에게 제공할 겁니다.
젠에어 시스템이란 화학 살균 소독제보다 80배 이상 소독력이 강하면서도 미국 FDA 인체에 무해하다는 검증을 받은 소독제를 키즈에끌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전 건물에 설치된 자동 제어 분사 장치 시스템을 통해서 아이들을 실시간 세균으로부터 보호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젠퓨어 시스템은 염소로 소독하는 일반적인 수영장 수처리 방식이 아닌 무독성 수처리제를 사용하여 1차, 2차 수질 정화를 하고 또한 젠에어 시스템에 사용하는 천연 살균제를 사용하여 소독까지 하는 새로운 수처리 시스템입니다.